퍼플독 와인 도슨트. 오늘 만나볼 와인은 프랑스 루시용 와인인 도멘 까제스 레 끌로 드 폴리 캡 베어 루즈입니다. 이 와인은 강함과 부드러움이 같이 느껴지는 레드 와인인 퍼플독 레드 1과 레드 2 스타일의 중간에 해당하는 레드 1, 2 스타일입니다. 알코올 도수가 높아 무거운 바디감에 신맛인 산미와 떫은 맛인 탄닌이 중간 이상으로 느껴지고요. 당도는 AB로 강한 쓴맛과 적당한 쓴맛의 중간 정도입니다. 이 와인의 권장 음용 온도는 섭씨 16도에서 18도 사이입니다. decanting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와인은 그르나슈를 베이스로 시라가 블렌딩된 와인입니다. 이 와인은 루시용 지역 안에서도 콜리우르 아오세 와인에 해당하는데요. 이 지역은 바다를 접하고 있는 편암 토양의 지역으로 이 영향을 받아 minerality가 풍부한 와인들을 생산합니다. 특히 이 와인은 콜리우르 캡베어에서 재배된 포도를 활용하는데요. 캡베어는 해안에 맞닿은 언덕에 등대가 솟아있는 절경을 자랑하는 관광지로도 유명합니다. 이 와인은 minerality가 풍부하며 그르나슈와 시라의 정교한 블렌딩으로 무게감이 느껴지면서도 산미와 탄닌은 부드럽게 정제되어 있는데요. 세계적인 와인 평론가 로버트 파커로부터 92점의 높은 평가를 받기도 한 프리미엄 루시용 와인입니다. Tasting note를 보시죠. 풍부하면서도 부드러운 탄닌과 산미, 여운을 주는 피니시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. Bilberry, 블랙베리, 후추, 초콜릿 향 등이 느껴집니다. 파워풀하면서도 부드러운 탄닌과 질감이 특징인 와인이라 바비큐, 감바스, 오일 파스타, 치킨 등과 함께 하시면 참 좋습니다. 퍼플독은 취향 맞춤 와인 구독 서비스입니다. 피드백에 참여하셔서 당신의 취향을 알려주세요.
당신의 소울 와인을 찾아 집까지 보내드립니다. 퍼플독.